이사야 육십 장. 일어나라, 빛을 비추라. 이는 네 빛이 소, 네 빛이 왔고 주의 영광이 네 위에 솟아났음이라. 보라, 어두움이 땅을 덮을 것이며 심한 어두움이 백성을 덮으리라. 그러나 주가 네 위에 일어날 것이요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라. 이방인들이 네 빛으로 올 것이요 또 왕들도 너희 솟아나는 광명으로 오리라. 네 눈을 들고 사면으로 보라. 그들이 모두 다 함께 모여 그들이 내게로 오니 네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올 것이며 네 딸들은 네 곁에 안길 것이니라. 그때 네가 보고 함께 휩쓸려 네 마음이 두려워하고 커지리니 이는 바다의 풍성함이 네게로 전향될 것이요 이방인의 군대가 네게로 올 것임이라. 낙타들의 무리 즉 미디안과 에파의 낙타들이 너를 덮을 것이라. 그들 모두가 시바로부터 올 것이요 그들이 금과 향을 가져와서 주의 찬양을 보여줄 것이니라. 케다르의 모든 양무리는 네게로 함께 모이고 느바욧의 숫양들은 너를 섬길 것이라. 그것들이 내 제단에 받아들여져 올라오리니 내가 내 영광의 집을 영화롭게 하리라. 구름처럼 비둘기들이 그들의 집으로 날아가는 것처럼 날아오는 이들은 누구인가? 실로 섬들이 나를 기다릴 것이요 타시스의 배들이 먼저 내 아들들을 그들의 은과 금과 함께 먼 곳에서 데려와 주 너희 하나님의 이름과 이스라엘의 거룩한 분에게 바칠 것이니 이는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음이니라. 타국인들의 아들들이 네 성벽을 쌓을 것이며 그들의 왕들이 너를 섬기리니 이는 나의 진노로 내가 너를 쳤으나 나의 은총으로 네게 자비를 베풀었음이니라. 그러므로 네 성문이 항상 열려 있을 것이며 주야로 닫히지 아니하리니 사람들이 이방인의 군대를 네게로 데려오고 그들의 왕들을 데려옴이라. 너를 섬기지 아니하는 민족과 나라는 멸망하리니 정녕 그러한 민족들은 완전히 황폐하리라. 레바논의 영광인 전나무와 소나무와 상자나무가 함께 내게 와서 내 성소의 장소를 아름답게 할 것이요 또 내가 내 발을 둘 장, 내 발을 둘 곳을 영화롭게 만들 것이니라. 너를 괴롭혔던 그들의 아들들도 몸을 굽혀 내게로 나올 것이며 너를 멸시했던 모든 자들도 다 네 발 아래 엎드릴 것이요 그들이 너를 주의 도성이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의 시온이라 부르리라. 네가 버림을 받고 미움을 받았기에 아무도 너를 통과하는 자가 없었으나 내가 너를 영원히 뛰어나게 하리니 곧 많은 세대들이 기쁨이 되게 하리라. 너는 또한 이방인들이 젖을 빨며 왕들이 가슴을 빨 것이요 너는 나 주가 네 구주와 야곱의 능하신 분 네 구속주임을 알게 하리라, 알게 되리라.
이는 내가 놋 대신 금을 가져오겠고 철 대신 은을 가져오겠으며 나무 대신 놋을, 돌 대신 철을 가져올 것이요 또 내가 네 가난을 평안하게 네 감독자를 의롭게 할 것임이라. 폭력이 네 땅에서, 황폐함과 멸망이 네 접경 안에서 다시는 들리지 아니하리니 오직 네가 네 성벽을 구원, 성벽들을 구원이라 네 성문들을 찬양이라 부르리라. 태양이 더 이상 낮에 네 빛이 되지 아니할 것이요 달도 광명으로 네게 빛을 내지 아니하리니 오직 주가 네게 영원한 빛이 될 것이며 네 하나님이 네 영광이 되리라. 네 태양은 더 이상 지지 아니하며 네 달도 물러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주가 너희 영원한 빛이 될 것이며 또 네 슬픔의 날들이 끝나게 될 것임이라. 네 백성도 모두 의롭게 될 것이요 그들이 영원히 땅을 상속받으리니 그들은 내가 그 영광을 받기 위하여 심은 가지요 내 손의 작품이니라. 작은 자가 일천이 되겠고 약한 자가 강한 민족이 되리라. 나 주가 자기 때에 그것을 속히 이루리라.